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샤오미 오존 다용성 탈취제입니다. 오존 방식으로 작동하는 제품으로 여러 곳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현재 동일 제품은 냉장고 탈취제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총 3가지 모드로 30분 60분 집중 탈취 기능을 비롯해서 180초 단위로 1시간씩 작동하는 모드 갖추고 있습니다. 냉장고뿐만 아니라 신발장, 옷장, 자동차 등 다양한 곳에서 쓸 수 있고요. 3600mAh 배터리 탑재했고 최대 35시간 작동합니다. 소모품 교체가 필요 없는 완제품으로 써요. USB-C 단자를 통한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단순히 냄새를 빨아들이는 탈취제 이상으로 상당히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불쾌한 냄새까지 효과적으로 줄여주는 오존 탈취제입니다. 넘버 2. 판매량 굉장히 많은 인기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점프스타터 보조 배터리인데요. 보험사 통해 차량 방전되었을 때 간편하게 점프를 받을 수 있지만요. 오래 기다려야 하거나 외지에서 방전되었을 땐 좀 난감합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보험사를 불러야 하니까요. 이럴 때 간편하게 직접 점프 스타터를 연결해 방전된 차량을 살릴 수 있습니다. 12,000mAh 보조 배터리로 평소에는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로 쓰세요. 위급한 상황 때에 점프 스타터를 연결해 차량 방전을 해결해줍니다. 1200A 피크 전류로 12V 가솔린과 디젤 6000cc 차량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배터리를 최대한 보호해주는 저소비 모드 탑재되어 있어서요. 최대 6개월 보조 배터리 대기 시간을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 통한 배터리 잔량 확인도 가능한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넘버 3. 가성비 좋은 미니 터보 에어건입니다. 이 분야에서 인기 많은 크로스건 제품이 존재합니다만 성능이 거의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어 대체제로 구매해볼 만합니다. 참고로 1기어와 3기어 상품으로 나뉘고 있는데요. 최대 13만 RPM까지 작동하는 3기어 상품으로 추천드립니다. 크로스건이 수시로 품절되는 상황이 자주 연출되기 때문에요. 구매가 가능하다면 크로스건을 추천드리는데요. 혹여 크로스건을 구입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여러가지 활용에 사용되곤 합니다. 간단히 차량 세차 후 차량 물기 제거로 사용하기도 괜찮아서요. 사람이 없는 시간대에 셀프 세차 후 물기 제거용으로 자주 이용합니다. 선풍기를 비롯해 헤어드라이기, 물기 날림까지 여러 방향으로 써보세요.
넘버 4. ASOMETECH 신제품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토탈 충전 속도를 적용한 네이밍을 사용하는 것과 달리요. 해당 제품은 8포트 단일 최대 100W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USB-A 4개, USB-C 4개로 8개의 충전 단자를 갖추고 있고요. 모든 USB-C 포트는 단일 최대 100W를 지원합니다. 기존 제품들은 포트별 최대 출력 속도가 다르게 적용되는 것과 달리요. 모든 포트의 최대 출력이 동일하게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에 무선 충전 기능은 없애면서 상단에는 ambient light를 채용했습니다. 전면에 위치하던 디스플레이도 상단에 위치를 하면서요. 현재 연결된 포트 정보를 제공하도록 되어 있네요. 좀 더 심플하고 고급스러워진 외형 갖추고 있습니다. 신제품으로 오히려 발열이 심한 무선 충전 기능을 배제한 게 더 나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넘버 5. 두 개의 UHI 맥스 LED를 사용하고 있는 손전등입니다. NITECORE 제품으로 품질과 디자인은 손전등 같지 않은 형태 보여주고요. 최대 6500루멘의 조명을 제공하며 최대 400m까지 도달합니다. OLED 디스플레이를 제공해 밝기, 루멘, 배터리 전압 및 runtime 확인 가능합니다. 2500mAh 리튬 배터리 탑재하고 있으며 오래 사용과 함께 넓은 각도 조명을 제공해 환경에 따라 실용성이 좋네요. 초저대기 전력 기술인 APC 기술 적용, 최대 61시간 조명 출력 지원하네요. 직관적인 조작에 dual tail 스위치 채용했고요. IP54 등급의 방수, 1m 충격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티타늄 코팅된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아웃도어 환경에 특화된 내구성 갖춘 제품입니다. 넘버 6. 독특한 구성의 보조 배터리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배터리 교체 형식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원터치로 빠른 배터리 교체가 가능합니다. 21700 배터리로 개당 5000mAh 용량 갖추고 있고요. 구성에 따라 5000mAh와 20000mAh 구성 선택 가능합니다. 최대 22.5W PD 출력 지원하고요. 이런 제품의 장점이라면 작은 크기로 배터리 용량에 따라서 20000mAh까지 이용할 수 있어 크기 대비 큰 용량 이용을 보여줍니다. 배터리 잔량 LED, 전원 스위치, 2개의 USB-C 제공합니다. In out 모두 22.5W 출력 지원합니다. 작은 크기의 배터리만 구매하면 충분히 큰 용량까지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넘버 7. 기존 N100 CPU보다 조금 더 개선된 CPU 탑재된 미니 PC입니다. 트윈레이크 기반의 N150 CPU가 탑재된 GX06 제품입니다. 12기가 메모리 non SSD 상품부터 SSD 상품 구성까지 여러 모델 존재합니다. 구성 시 한번 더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저렴한 가격으로 미니 PC 구입하시는 분들에겐 N100 미니 PC가 인기 많았죠. 지금은 조금 더 개선된 N150 모델이 탑재된 제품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퍼포먼스는 큰 성능폭의 개선보다는요, 조금 더 나아진 정도이긴 하나 구입하실 땐 좀 더 나은 성능 제품이 낫겠죠. 싱글 차이는 5% 정도지만 멀티에선 40% 정도 차이 보여줍니다. 기본 12기가 구성도 괜찮은 구성의 N150 미니 PC입니다.
넘버 8. 아이디어에 빛나는 장우산입니다. 빗물받이 커버가 장착되어 있어 비 오는 날 우산 접기 편하고요. 빗물이 묻은 부분이 옷에 닿지 않도록 관리가 가능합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온 날 우산을 사용한 후 접고 빗물받이 커버만 올리세요. 깔끔하게 우산을 보관하는 용도뿐만 아니라요. 묻은 빗물이 옷이나 다른 곳에 닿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단 빗물받이 커버를 분리 후 쌓여있는 빗물을 쉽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 16살로 튼튼하고 화사한 파스텔 톤의 컬러가 다양해 선택지가 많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면서도 산뜻한 우산 찾으신다면 괜찮습니다. U자형 손잡이로 편안하게 우산을 잡을 수 있고요. 빗물받이 커버는 방수 소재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넘버 9. OBDPEAK 11.3인치 K2 프로 제품입니다. 앞서 자주 소개해드린 10.26인치 후속작으로 새롭게 출시한 모델입니다. 11.3인치 모델로 전작에 비해 1인치 더 커진 화면 보여주고요. 전방 4K 블랙박스 지원 및 새로운 신규 UI 적용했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BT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UI가 눈에 들어옵니다. 11.3인치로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으로 10.26인치 가격에 11.3인치 만나보세요. 이미지본과 구매에 있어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브랜드에 대한 선호에 따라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넘버 10 QCY 이어폰 최초 오픈형 디자인에 멀티 포인트 탑재된 모델입니다. 두 대 동시 연결 ANC 노이즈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QCY HT10입니다. 일명 에일리 버즈 프로라는 모델로 등장을 한 최신형 제품이고요. AI 적응형 사운드와 ANC 노캔 지원합니다. 6개의 마이크 탑재로 통화 환경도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픈형 제품이지만 세미 인이어 디자인을 채용해서요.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랜 시간 불편함 없는 착용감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스는 110도 커버가 열려 손쉽게 이어서 꺼내기 좋고요. 개선된 성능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를 보여주긴 하는데요. 유닛의 디자인은 에어팟 디자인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형태 보여줍니다. 메탈 소재 사용했고 컬러도 다양하게 판매하여 고급스러운 연출 보여주네요. 최대 30시간 사용 가능하고 두 대 동시 연결과 멀티 포인트 즐겨보세요. 넘버 11 텐키리스 무선 가스켓 키보드 가성비 끝판왕이죠. 현재 가성비 가장 좋은 AULA F87 프로 키보드입니다. 일명 독거미 키보드로 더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코인 있으면 알리가 확실히 저렴하긴 한데요. 스위치 선택, 컬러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합니다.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다 보니 구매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플라스틱 프레임으로 현재 가성비 품질, 성능까지 절대적으로 인기받고 있죠. 그만큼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한 수준이라서요. 가스켓 특유의 도각도각거리는 타건감이 일품입니다. 일반 기계식 키보드와 다른 가스켓 방식의 타건감을 한번 써보신다면요. 다시는 기계식 키보드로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타건감 매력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기성품보다 뛰어난 타건감 느껴보세요. 넘버 12. 블루투스와 스마트폰 앱을 지원하는 TPMS입니다. 차량용 공기압 측정 센서인 TPMS인데요. 전용 모니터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는 모델과 달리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앱을 통해 이용하는 장점으로 안드로이드, iOS 모두 지원하고요. 24시간 실시간 타이어 모니터링을 제공하고요. 밸런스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모니터 형태 제품은 차량 시동을 건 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만 모니터링이 가능했지만 이 제품은 실시간 정보를 제공받게 됩니다. 또한 차량에 거추장스럽게 이것저것 올려놓는 게 싫으시다면요. 자주 확인하는 용도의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 확인한 이 제품으로 써보세요. TPMS만 장착하고 제때 공기압만 맞춰주면 타이어의 수명을 30% 절약할 수 있습니다. 넘버 13. 무려 5개의 HDMI 포트를 장착한 분배기입니다. TV에 탑재된 HDMI 포트가 많지 않기에 장치가 많으면 불편한데요. 대부분 2-in-1 분배기가 주를 이루고 있지만요. 더 많은 디바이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겐 굉장히 불편합니다. UGREEN HDMI 스위치는 총 5개의 HDMI 분배가 가능한 제품으로요. 노트북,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 블루레이, PC까지 동시 연결 가능합니다. 더 많은 연결 장치를 미리 연결을 해놓은 후 간편하게 변경하세요. 분배기 본체 버튼과 전용 리모컨을 제공해 손쉬운 채널 변경 가능합니다. 최대 4K 60Hz 해상도 지원하며 HDPC 2.3까지 지원합니다. 대부분 지원 형식을 커버하기 때문에 분배기로 인한 화질 손실 크지 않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더 많은 분배 포트를 갖춘 상품입니다. 넘버 14. 알리 자동차 인기용품이죠. Batoca S2 무선 듀얼 액션 광택기 제품입니다. 손으로 하는 광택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어 인기 높죠? 무선 제품으로 강한 힘을 오랜 시간 유지해줘요. 실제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차량 광택뿐만 아니라 유막 제거용으로도 많이 이용합니다. 차량뿐만 아니라 가구 연마 작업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기도 하고요. 물론 업체 전문 광택기만은 못하겠지만 잘 사용하는 분들이 더 많답니다. 가성비 좋기로 잘 알려진 듀얼 액션 광택기로서요. 미니 제품과 달리 파워 측면에서 한층 더 좋은 모델인데요. 듀얼 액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인기 높은 제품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